자, 안녕하세요. 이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사님입니다.
오늘의 해볼 것은 팝이, 아, 바풍 대결.
바풍 대결. 아, 이거 슬라임 바풍 대결.
저 용암손이에요.
저 심지어 물손이에요.
사실 아니고요. 그쵸?
왜? 저, 제가 해볼게요.
어, 해야 돼요. 아, 실패.
와.
이제 일사님 차례. 오, 진짜 용암손인가요? 어, 용암손이야. 아,
그냥 제가 바풍하는 걸 봐주세요.
아, 찢어졌다.
바풍 대결을 하지 말고.
<laughs> 용암손이에요. 와!
아, 안, 안 떨어져.
<laughs>
그냥 분리돼서 떨어져. 아, 제가,
나 용암손이야.
아, 저희 사귄 사이 아닌, 그냥 해주는 거임.
여기.
저희 형제입니다, 심지어. 남매도 아니에요.
야, 여기 묻었다.
자매도 아니에요. 저만 할게요, 그냥.
여기 묻었다.
나와, 나와, 나와. 와!
와.
그냥 봐주세요, 제가 하는 걸. 아, 잠시만. 토핑을 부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토핑, 아, 토핑, 토핑, 토핑.
해보겠습니다.
아, 토핑.
전 용암손이 아닙니다.
용암손 이게 아님.
아, 저는 파, 바풍을 잘 못해요.
제가 할게요. 바풍 제가 할게요. 해치운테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아, 잠깐만, 손 좀 씻고 올게요.
전 안 씻어도 돼요.
나와요.
아이씨.
멋쟁이.
아! 못생겨서 그래. 아니야. 정말 쓰레기잖아. 내 모습이. 됐습니다. 됐습니다. 그냥 부셨습니다. 근데. 오씨, 내 고추. 오지 마라. 오지 말라고, 준혁아! 준혁아!